안녕하세요. 정신과 의사 윤닥입니다. 어, 오늘은 여러분들께 발표할 때 얼굴 안 빨개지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고, 실제로 발표할 때 나 얼굴 좀 안 빨개졌으면 좋겠요 때문에 저희를 찾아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실제로 이거 아마도 대부분 이게 이십 대, 삼십 대 여성분들이 좀 많은데, 얼굴 좀 피부가 하얗거나 좀 이제 그 얼굴이 쉽게 빨개지시는 이 피부가 얇으신 분들, 이런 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저희가 봤던 어떤 분은 어, 발표하는 날은 이 목 폴라까지 이렇게 어, 차고 와서 화장을 엄청 짙게 하고 발표하러 간다는 분도 계셨고, 실제로 이런 레이저 시술이나 아니면 피부과에 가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려는 분들도 꽤 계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걸 심리적으로 어떻게 조절해서 발표 불안, 발표할 때 이 어떤 얼굴이 홍당무처럼 빨개지지 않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결론은 있어요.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안면 홍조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 안면이 뻘고 붉게지는 이런 부분들이 매우 흔하거든요. 이 흔하고 이 원리가 아직 의학적으로 정확한 메커니즘이 엄청 밝혀진 건 아닌데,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되면서 이 말초혈관, 이 중추, 이 얼굴 쪽으로 올라오는 혈관이 이제 확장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피해 혈류가 이제 공급이 잘 되면서 얼굴이 붉어지는데, 이제 피부가 얇은 사람이나 하얀 사람들은 그 혈류가 붉어지는 것이 그냥 잘 보일 뿐이에요. 근데 어, 사람들은 발표할 때나 뭔가 주목받을 때 얼굴이 붉어지면 수치심을 느낍니다. 내가 뭔가 부끄러움을 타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다 드러나게 되거나, 아니면은 사람들이 나를 얼굴이 붉어져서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다. 결국은 이 얼굴이 붉어짐에 대한 나의 생각이 어떤 이 두려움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거 그러면 처음부터 얼굴이 주목받는 상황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발표할 때 얼굴이 안 빨개질 수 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 그건 또 아니에요. 왜냐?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거는 교감신경계, 자율신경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거죠. 그런데 이걸 계속 내가 안 해야지, 아, 되게 수치스럽다, 이거 사람들이 뭐라 생각할까? 얼굴 붉어짐에 계속적으로 신경을 쓰고 본인의 이미지 자체를 계속 얼굴이 심각하게 빨개져 있는, 빨갛게 변해진 것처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 시간이 길어지고 혈류 공급이 더 원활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그걸 두려워하면 두려워할수록 이 얼굴 쪽으로 혈류가 막 계속 공급이 되는 거예요. 교감신경계가 계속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안 생기게 하는 건 어렵고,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느냐? 적어도 내가 얼굴이 붉어진 모습을 과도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게 일시적이고 빨리 끝날 수 있다라는 거죠. 잠깐 혈액 공급이 올라왔다가 다시 또 내려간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한 번의 자극으로는 이거 오랫동안 가지 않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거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얼굴이 만약에 붉어지는 사람이라면 발표할 때 내내, 발표하는 동안 내내 얼굴을 붉게 만들어 보십시오. 그건 불가능해요. 내가 이 촬영하는 내내 십 분 내내 또는 뭐 한 시간 내내 얼굴이 계속 붉게 만들어, 만들 수 있냐? 그거 안 되는 거거든요. 왜냐? 그거는 자율신경계 자체가 그렇게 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주 잠깐 그랬다가 어, 여러분들의 발표에 몰입하거나 집중을 하면 이게 사그러든다는 것입니다. 결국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될 것은 얼굴이 붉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이걸 가장 짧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지 않게 넘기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발표하는 내용, 그 다음에 발표 어떤 전달 대상에 몰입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신체 증상, 얼굴이 붉어짐은 아주 그냥 지나가는 증상이고 금세 원래대로 돌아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있는 내가 생각하는 내 자신의 모습을 깨는 것이 중요하겠죠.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비디오 피드백을 해보시라고 하시는 게 영상을 찍어보세요. 그리고 내가 얼굴이 붉어졌다고 느꼈을 때의 그 영상의 시간대를 보세요. 그럼 얼마나 붉어졌는지를 볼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한 오 분 정도 난 얼굴이 붉어졌어 라고 느끼는 것이 아마 그 영상에서는 이십 초, 삼십 초, 짧으면 오 초 금방 끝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시고 나면 내가 얼굴이 과도하게 붉어졌다라는 나의 생각이 깨지게 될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편안하게 발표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기억하셨죠? 여러분들이 얼굴이 붉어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내 생각을 어, 깨고 그 다음에 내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는 것입니다. 얼굴이 붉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일시적이고 짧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더 이상 내가 이거를 하면 안 된다, 또는 이게 나한테 어떻게 비춰질까, 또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비춰질까에 대해서 과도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.